최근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를 돌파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세계 경제 위기였던 이천칠 년 이후로 처음입니다. 최근 십오 년간 가장 큰 경제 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로 인해 미국의 유명 주식들인 애플, 테슬라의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높아진 국채금리, 미국의 기준금리에도 불구하고 파월 의장은 아직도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고 계속해서 높은 금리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파월의 발언으로 인해 단기적으로는 경제가 나아질 기미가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미국의 경제가 힘들어지다 보니 전 세계적으로도 미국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한국의 주식시장 역시 엄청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기준으로 한국 기업들을 보면 대부분의 기업들의 주식 가격이 계속해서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엄청난 손실을 보고 계실 겁니다. 미국의 고금리 기조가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면서 국내외 증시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꾸준한 배당을 받으면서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배당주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높은 배당 수익률과 함께 고금리, 장기화에 따른 실적 개선까지 기대되는 은행주, 금융주의 투자 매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경제가 힘들어져도 은행 주식들은 항상 실적을 내왔습니다. 표를 보시면 공오 년도부터 한 번도 적자를 낸 적이 없으며 영업이익, 순이익이 우상향을 해왔습니다. 경제가 아무리 힘들어도 돈을 계속해서 벌고 있기 때문에 높은 배당을 줄 수 있습니다. 돈을 계속해서 벌 수 있는 이유는 예대금리 차 때문입니다. 기준금리가 몇 퍼센트이든지 상관없이 대출과 예금의 금리 차이가 있어서 항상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보시는 표의 간격만큼 계속해서 은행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 같은 경우는 경기 영향을 많이 받기에 호황기, 불황기가 확실하지만 은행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저의 유튜브 채널에서 많은 은행 주식들을 배당으로 투자할 때 수익은 얼마일까라는 주제로 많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개별 은행 주식들이 아닌 모든 고배당 은행 주식들을 한 번에 구매할 수 있는 새로운 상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배당주의 대표 주자인 은행주 중에서 알짜 고배당 종목만 속속 골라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상장했습니다. 바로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이티에프입니다. 시월 십칠일 최근에 상장을 하였으며 한 주당 만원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루 거래량도 삼십만 주 가까이 되기 때문에 조금씩 구입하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거래량입니다. 이제 곧 배당을 주는 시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주식의 가격은 조금씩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이티에프는 에프엔가이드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지수를 추종합니다. 이 지수는 국내 주요 은행주 중에서 삼 년 연속 현금 배당을 한 종목 중 예상 배당 수익률이 높은 종목으로 구성되는데요.
케이비, 우리, 하나, 신한 등 주요 금융지주 및 은행주와 함께 고배당 보험주인 삼성화재와 삼성생명이 포함됩니다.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이티에프는 은행주 중에서도 배당 수익률이 낮은 종목은 제외하고 이익 성장이 기대되는 보험주를 추가해 더 높은 배당 수익률을 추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개별 종목의 경우 은행주는 십오 퍼센트, 보험 및 증권주는 오 퍼센트 최대 투자 비중을 적용해 일부 종목이 과다 편입되는 리스크를 줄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배당 수익률 상위 열 개 종목 중 절반을 은행이 차지했는데요. 자료에 따르면 제이비금융지주, 기업은행, 우리금융지주, 비엔케이금융지주, 디지비금융지주 등이 약 십 퍼센트 배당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주요 은행 배당 수익률은 평균 팔 점 육 퍼센트로 코스피 지수의 배당 수익률인 이 점 이 퍼센트와 비교하면 무려 네 배나 높은 수준입니다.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이티에프는 이처럼 높은 배당 수익률을 자랑하는 은행주와 보험주 열 개 종목에 집중 투자합니다. 이 이티에프는 기존의 은행주 이티에프와 차별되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합니다. 기존의 은행지수는 배당 수익률과 상관없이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종목을 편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례로 케이알엑스 은행지수의 경우 배당 수익률이 낮은 카카오뱅크 편입 비중이 십사 퍼센트를 차지해 전체 배당 수익률을 희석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이티에프는 코스피 지수 배당 수익률보다 낮은 종목은 편입 종목에서 제외해 배당 투자 목적을 보다 확실하게 추구합니다. 여기에 이익 성장이 기대되는 보험주 두 종목을 추가해 고배당 탑텐 포트폴리오를 완성합니다. 보험 섹터의 경우 올해 배당 수익률이 사 점 삼 퍼센트로 높은 편이며 특히 보험 섹터는 새 국제회계 기준인 아이에프알에스 십칠 도입으로 이익이 늘어나고 각종 규제 리스크가 해소되면서 앞으로 배당 재원이 더욱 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이티에프는 중장기적으로도 투자 매력이 높습니다. 은행들의 주주 친화 정책이 강화되면서 배당과 주가의 상승이 기대되기 때문이죠. 금융당국은 은행의 주주 환원 정책 자율성을 존중하겠다는 의견을 지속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금감원장은 금융당국은 배당과 주주 친화 방침에 관해 금융사들의 자율성을 보장할 것이라고 약속을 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신한금융지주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분기 배당을 시작한 이후 케이비금융지주와 하나금융지주가 분기 배당을 하고 있고 올해 이 분기에는 기업은행과 비엔케이금융지주를 제외한 여섯 개 은행 모두 반기 배당금을 지급했습니다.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이티에프는 이처럼 안정적인 배당 재원을 바탕으로 일, 사, 칠, 시월에 분기별로 분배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많은 배당을 주기도 하지만 여러 금융지주 회사들이 자사주를 소각하면서 주가 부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항상 저평가를 받아왔던 은행 주식들이 고배당, 자사주 소각 등을 통해 앞으로의 주식 가격 역시 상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전부터 은행 주식들은 코스피보다 주가 수익률이 더 높았습니다. 그러나 현재 저평가되어서 수익률이 낮지만 경제가 계속해서 힘들어지고 한다면 코스피보다 은행 주식들의 수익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찬바람 불면 배당주라는 말이 있을 만큼 하반기에는 배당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데요.
안정적인 배당 성과를 원하신다면 다양한 상품을 꼼꼼하게 비교한 후에 나에게 딱 맞는 이 이티에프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이티에프는 상대적으로 배당 수익률이 높은 열 종목에 집중 투자한다는 점, 현금 배당 총액 가중 방식을 적용해 배당 수익률이 낮은 은행주는 제외한다는 점, 고배당이 기대되는 보험, 증권주를 추가한다는 점, 개별 종목 한도를 오에서 십오 퍼센트로 제한해 분산 투자 효과를 높인다는 점에서 기존의 고배당 이티에프와 차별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고배당 포트폴리오를 통해 앞으로도 상대적으로 높은 배당 수익률을 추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포트폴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쯤 이상은 들어보셨을 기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배당을 많이 주지 않는 카카오뱅크나 토스뱅크, 케이뱅크 등 인터넷 은행들은 없으며 삼성화재, 삼성생명 등의 보험회사들도 있습니다. 구성 종목들에 대해 간단하게만 설명해드리자면 첫 번째는 신한지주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 주식의 가격이 큰 변동이 없으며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배당 주식이라 하면 첫 번째로는 주가가 안정이 되어야 합니다. 신한지주에는 신한은행뿐만 아니라 신한카드도 있습니다. 신한카드는 국내 카드 회사 중 가장 많은 신용 판매액을 보이고 있어 은행뿐만 아니라 다른 계열사들도 잘 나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금융지주입니다. 이 역시 주가가 안정되어 있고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해 판매관리비의 비율이 계속해서 낮추고 있습니다. 사업을 잘해 매출을 늘리는 것도 좋지만 비용을 줄이는 것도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금융지주는 경영을 잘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업은행입니다. 다른 사기업들과는 달리 기업은행은 공공기관이며 공적인 성격을 많이 가지고 있음에도 은행 사업을 잘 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우리금융지주입니다. 다른 금융지주와 마찬가지로 이천이십 년 이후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올해 초 부동산 피에프 대출 때문에 시끄러웠습니다. 경제가 좋지 않아지자 나갔던 대출이 연체가 되어버리는 사건이었는데요. 우리금융지주는 계열사 중에 증권회사가 없기에 부동산 피에프 대출이 비교적 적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체가 다른 회사들에 비해 적고 위험이 낮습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로만 구성되어 있고 많은 배당을 오랫동안 주게 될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ETF, 개별 주식 종목으로도 구입할 수 있고 퇴직연금을 가입하고 계신 분들은 퇴직연금으로도 이 상품을 구입해 연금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올해만 배당을 받을 목적으로 구입하시는 것도 좋지만 삼 년 이상 장기간 꾸준히 모으신다면 나중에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어 있을 겁니다. 꾸준히 조금씩 사모으시는 것도 저는 추천합니다.
그렇다면 이차전지처럼 앞으로의 미래 먹거리 산업은 무엇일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이기도 합니다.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래 먹거리 산업이 에이아이와 로봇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대기업들은 역시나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인구수가 줄어들고 최저임금은 오르고 위험한 일을 기피하려는 사람들이 더더욱 늘어나기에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로봇 산업과 그러한 로봇들의 인공지능을 판매하는 회사들이 돈을 벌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에이아이와 로봇 모두를 포함하고 있는 상품은 바로 이것입니다. 빨래와 청소, 분리수거를 해주는 AI 로봇 집사, 조종석에 앉아 항공기를 조종하는 AI 로봇 파일럿, 데이터를 활용해 농작물을 키우는 AI 수학 로봇 등등 뉴스를 통해 많이 접해보셨을 겁니다. 스스로 학습하고 판단해 최적화된 결과물을 내놓는 AI 로봇이 현재 다양한 분야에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AI 로봇은 인류의 삶을 편리하고 윤택하게 할 뿐 아니라 새로운 경제 환경을 극복하기 위한 돌파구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세계 경제는 인구 감소와 고령화, 탈세계화 등 구조적 변화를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규모 노동력으로 고품질을 생산해야 하는 환경 속에서 새로운 산업혁명을 이끌 것으로 지목되는 것이 바로 에이아이와 로보틱스입니다. 특히 AI 기술 발달로 로봇의 기능이 단순 행동에서 판단의 영역으로 대폭 확대되면서 활용 분야 또한 무한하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회사들에 투자를 하는 상품은 바로 TIGER 글로벌 AI and Robotics Index 이티에프입니다. TIGER 글로벌 AI Robotics Index 이티에프는 에이아이와 robotics value chain 전반에 걸쳐 글로벌 대표 기업에 투자합니다. 주로 산업용 로봇 및 자동화, 서비스 로봇, AI 개발에 필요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자율주행차 기업들이 포함됩니다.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산업 전반에 투자하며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기업들에 투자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오픈에이아이가 챗지피티를 선보인 이후 전 세계는 AI 열풍에 휩싸였습니다. 구십 년대 인터넷이 확산된 것과 비슷한 수준으로 클라우드와 스마트폰 보급률을 능가하는 속도로 테크 시장의 주인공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 세계 인공지능 시장은 연평균 삼십팔 퍼센트의 가파른 성장률로 이천삼십 년 일 점 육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AI 산업은 로봇 산업과 결합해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로봇에 인공지능이 탑재되면서 인지와 판단의 영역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기 때문이죠. 구글은 이미 스스로 생각해서 반응하는 로봇을 공개했습니다. 앞으로 AI 로봇은 산업 분야에서 생산성 향상, 불량률 감소, 원가 절감 등의 경제적 효용뿐 아니라 인간이 담당해온 능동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로보틱스 산업은 세계 경제 구조의 변화에 따라 필연적으로 수혜가 기대되는 산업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인구 구조가 변화하면서 사람들의 노동력을 대체할 로봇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중국, 미국, 일본, 한국 등 제조업 비중이 높은 국가들은 노동력 부족 현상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 세계를 강타한 인플레이션으로 임금은 점차 상승하고 탈세계화로 인해 자국 내 생산이 증가하면서 로봇 도입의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 일본, 유럽, 중국 등 주요 국가들은 로보틱스 산업 육성 및 스마트 제조를 향한 정책적 관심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수동적이고 반복적인 작업 위주였던 산업용 로봇 시장은 최근 AI 소프트웨어와 로봇 센서 기술 발달로 산업군이 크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전기 및 전자, 금속 및 기계를 비롯해 음식료, 정밀공학, 의약품까지 로봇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서비스 로봇의 경우 주변 환경에 대응하는 능력이 점점 높아지면서 의료, 유통, 서비스 분야에도 적극 도입될 전망입니다. 일본 정부는 고령화와 인프라, 자연재해 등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찍이 로봇 산업을 강력하게 육성해왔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자동차, 전자산업 성장에 힘입어 글로벌 로봇 강자로 발돋움했습니다. 일본은 로봇 생산액 대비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칠에서 팔십 퍼센트에 달할 만큼 높은데요. 여기에 엔화 약세 기조가 더해져 세계적으로 높은 수출 경쟁력을 유지할 전망입니다. 특히 일본은 산업용 로봇 분야에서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화낙, 야스카와 두 기업만으로 전 세계 공급량의 약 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인데요. 이들 기업은 전 세계에서 산업용 로봇 소비량이 가장 많은 중국 수출 비중이 특히 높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에이아이와 로보틱스는 전 세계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성장 테마입니다. 미국의 경우 대표 상품인 보츠를 비롯한 관련 펀드와 이티에프에 많은 투자금이 몰려들고 있는데요. 에이아이와 로보틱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이라면 TIGER 글로벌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인덱스 이티에프를 통해 글로벌 대표 기업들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한국 시장 개장 시간 동안 편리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고 원화로 거래하기 때문에 투자 시 환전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특히 연금 계좌에도 편입이 가능해 다양한 세제 혜택을 받으면서 장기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총 마흔네 가지의 종목에 투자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AI 하드웨어 대표 주자인 미국 반도체 업체 엔비디아, 미국 수술용 로봇 제조업체인 인튜이티브 서지컬, 일본 공장 자동화 전문 기업 키엔스, 스위스 산업용 로봇 기업인 에이비비, 일본 산업용 로봇 회사인 화낙 등이 상위 종목에 포진해 있습니다. 상위 열 개 기업 비중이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글로벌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산업을 주도하는 대형주 비중이 높은 것이 큰 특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종목들에 대해 간단하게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 반도체 세계 일 위 회사인 엔비디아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려서 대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에이아이용 반도체를 만들어 오고 있으며 인공지능 기능이 들어가는 제품을 만드는 회사들은 대부분 엔비디아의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회사들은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도가 높으며 다른 경쟁사들도 열심히 엔비디아를 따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식 가격은 십 년간 차트를 보시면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으며 계속해서 성장 중입니다. 다음은 비중이 약 십 퍼센트 정도였던 인튜이티브 서지컬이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미국의 수술용 로봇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보시는 그림처럼 이러한 수술용 로봇을 만들어서 인간이 하기 힘든 더 정밀한 수술 작업을 도와주는 로봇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빈치라는 수술용 로봇을 한국의 병원에서도 수입을 해와서 사용할 만큼 전 세계적으로 범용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러한 수술용 로봇과 AI 기능이 결합된 한국의 루닛이라는 회사 역시 주목을 받으며 올 초 대비 큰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팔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했던 일본 기업인 키엔스입니다. 여러가지 기계 장비를 만드는 회사이며 워낙 오래되었고 유명한 회사여서 입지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러한 로봇들도 만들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로봇 산업에 대한 관심이 최근 증가하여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삼성전자가 찜한 한국 기업 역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였고, 최근 상장을 한 두산 로보틱스 역시 공모가 대비 두 배 이상 상승을 하여 로봇주가 대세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I, robotics, 미래 먹거리 산업 모두를 포함하고 있는 TIGER 글로벌 AI 로보틱스 이티에프의 주가는 최근 주춤하지만 조금씩 사모으신다면 나중에는 큰 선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면서 구조적 성장이 기대되는 로보틱스 산업과 생성형 AI 출현으로 가속화되고 있는 AI 기술 경쟁, 생성형 에이아이의 두뇌와 최첨단 로봇의 신체가 결합해 무한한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변화되는 세계 경제, 새로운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산업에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TIGER 글로벌 AI 로보틱스 인덱스 이티에프를 한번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한국의 주식시장은 엄청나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올 초부터 급상승을 해오던 이차전지 회사들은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나고 있는 상황이며 반도체는 실적이 개선되고 있기는 하지만 하이닉스의 경우 여전히 적자입니다. 채권, 부동산 시장 역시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좋지 않은 경제 상황의 이유는 제가 생각하기에 미국의 기준금리 때문인 것 같습니다. 현재 오 점 오 퍼센트이며 최근에도 금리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내려갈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한국도 미국의 금리의 영향을 크게 받기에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국의 십 년 국채 수익률 역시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다시 한번 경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사 퍼센트 초반을 두어 달 동안 유지를 해오다가 갑자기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쉽게 말해 돈을 벌려고 주식을 사지 않고 국채에만 넣어두어도 수익을 많이 주기에 주식시장의 자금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주가가 내려가게 됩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낮춘다면 국채금리도 내려갈 테지만 파월 의장은 전혀 그럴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현재 높은 상태의 금리를 꽤 오랫동안 유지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금리가 높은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된다면 개인, 기업 가리지 않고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출이 있으실 겁니다. 대출의 이자가 점점 비싸지면서 버티기 힘들어질 테고 한국은 특히나 자영업자가 많은데 코로나 때 큰 피해를 입고 대출을 받아 버텼지만 그 대출의 이자가 점점 비싸지게 된다면 더욱 힘들어질 것입니다. 또한 한국의 기업 중 사십 퍼센트가 사업을 통해 벌어들인 돈으로 대출 이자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공구 년도 세계경제 위기 이후 역대 최고치입니다. 사업은 하는데 할수록 계속 적자라는 뜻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식 투자를 하지 않고 은행의 정기예금에 투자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그래도 투자를 하는 우리는 항상 은행의 정기예금 이자보다는 더 수익을 얻고 싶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분들을 위해 제가 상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상품은 경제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도 계속해서 주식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 바로 TIGER 미국 캐시카우 백 이티에프입니다. 국내 최초로 잉여 현금 흐름만을 기준으로 한 퀄리티 이티에프가 구월 십구일 상장을 했습니다. 최근 기업의 펀더멘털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재무 건전성과 이익 안정성이 높은 기업을 선별해 투자하는 퀄리티 이티에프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TIGER 미국 캐시카우 백 이티에프는 기존의 퀄리티 이티에프와 달리 잉여 현금 흐름을 기준으로 우량 기업을 선별하는 이티에프입니다. 기업은 외부적으로 경제가 좋지 않을 때 가장 큰 무기가 되는 것은 바로 현금입니다. 사실 다른 것들보다도 저는 현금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워렌 버핏은 말했습니다. 피이알, 피비알 등과 같은 지표는 valuation과 상관없다. 단지 현금 흐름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 역할을 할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에서 현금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기업의 가치, 펀더멘털을 평가하는 기준은 다양합니다. 일반적으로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등을 통해 판단하는데요. 잉여 현금 흐름은 영업 환경이 악화돼 기업이익 변동성이 확대되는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지표라 할 수 있습니다. 손익계산서상의 이익은 실제 회수가 되지 않는 매출까지 포함하기 때문에 경기가 부진한 시기에는 현금 회수가 늦고 재고 자산이 쌓일 수 있습니다. 잉여 현금 흐름은 현금 회수가 되지 않는 외상 매출이나 재고 자산을 차감하고 설비 투자액까지 고려하기 때문에 불확실한 환경에서도 건강한 기업을 선별할 수 있습니다. TIGER 미국 캐시카우 백 이티에프는 국내 최초로 잉여 현금 흐름만을 기반으로 한 퀄리티 이티에프입니다. 기초지수인 글로벌 유에스 캐시플로우 킹스 백 인덱스는 미국 시가총액 상위 천 개 기업 중 잉여 현금 흐름 수익률이 높은 백 개 종목으로 구성됩니다. 잉여 현금 흐름이 좋은 기업들은 경기가 부진한 시기에 주가 방어력이 높고 재무구조 개선, 주주 환원 확대, 비즈니스 확장 등 유연한 기업 경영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불확실한 매크로 상황에 휘둘리지 않는 안정적인 우량 기업을 선별한 상품이 바로 이 이티에프입니다. TIGER 미국 캐시카우 백 이티에프는 미국 상장 시가총액 상위 천 개 기업 중 잉여 현금 흐름 수익률이 높은 백 개 기업을 선별해 편입합니다. 잉여 현금 흐름 수익률은 주가 대비 과거 십이 개월간의 잉여 현금 흐름 비율을 계산한 것으로 기업의 경제적 실체를 파악하는 지표로 알 수 있습니다. 신용 리스크가 부각되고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펀더멘털이 탄탄한 기업을 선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TIGER 미국 캐시카우 백 이티에프는 실제 현금 흐름과 미래 현금 창출 능력을 모두 갖춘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잉여 현금 흐름이 탄탄한 기업의 장점은 불확실한 경기 상황에서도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속적인 금리 인상과 경기 불황 등으로 힘들었던 이천이십이 년에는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잉여 현금 흐름이 십 년 만에 최초로 전년 대비 감소했습니다. 이처럼 전반적으로 잉여 현금 흐름이 악화되는 상황에서는 잉여 현금 흐름이 양호한 종목들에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잉여 현금 흐름이 탄탄한 기업에 투자하는 TIGER 미국 캐시카우 백 이티에프의 기초지수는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에서 시장 대비 양호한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잉여 현금 흐름은 회사의 재무 건전성과 경영 유연성과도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현금 흐름이 풍부한 기업들은 경기 침체에도 버틸 수 있는 탄탄한 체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금리가 높은 상황에서도 부채 의존도가 낮고 원활하게 자체 자금을 조달하면서 위기 상황을 견딜 수 있습니다. 또 풍부한 현금을 활용해 재무구조를 개선하고 주주 환원을 확대하며 비즈니스를 확장하는 등 기업 가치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주주에게 돈을 돌려줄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기업인지가 중요한 선택이 되는데요. 잉여 현금 흐름이 높은 기업들은 배당금, 자사주 매입 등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을 펼치고 이를 통해 주가 안정화에 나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에스앤피 오백 배당 수익률 상위 다섯 개 기업 모두 해당 이티에프에 담겨 있으며 이 중 에너지 삼 사는 증가한 잉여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전년 대비 높은 배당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TIGER 미국 캐시카우 백 이티에프는 미국 우량 기업 중 잉여 현금 흐름 수익률 기준 상위 백 종목을 편입하며 개별 종목 및 섹터 편입 한도는 각각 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섹터별 비중은 에너지 이십사 퍼센트, 소재 십육 퍼센트, 헬스케어 십사 퍼센트, 경기 소비재 십삼 퍼센트, 산업재 십 퍼센트, 아이티 구 퍼센트, 부동산 오 퍼센트 순입니다. 상위 종목으로는 건설 자재 및 서비스 제공업체 빌더스 퍼스트 소스, 미국 최대 부동산 정보 플랫폼 질로우 그룹, 부동산 모기지 대출 서비스 기업 레나, 온라인 여행 예약 사이트 아고다를 보유한 부킹홀딩스, 다국적 에너지 기업인 코노필립스 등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지만 간단하게 몇 가지의 회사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중이 가장 높은 빌더스 퍼스트 소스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주택 건설을 위해 각종 자재, 공급, 서비스 등을 영위하는 회사이며 소프트웨어 솔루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산업재 회사는 경제가 아무리 힘들어도 사람이 살아갈 집에 대한 수요는 항상 존재하기에 경기 영향을 덜 받습니다. 또한 경제가 살아나기 시작하면 건설, 산업재 회사들에 가장 먼저 회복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개별 투자 종목으로도 현재 매력이 있는 주식입니다. 다음은 레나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 역시 주택건설 공급을 하는 회사이며 주택 관련 대출 서비스도 진행을 하는 회사입니다. 최근 십 년간의 주식가격 차트를 보시면 우상향을 해오고 있으며 최근은 조금 주춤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브이엠웨어입니다. 클라우드 사업을 하는 회사이며 클라우드 산업은 일반 개인 고객들에게 판매를 하기보다는 회사들을 상대로 사업을 하기에 비교적 경기 영향을 덜 받습니다. 이 역시 십 년간 주가가 꾸준히 상승을 해오고 있습니다. 클라우드와 같은 아이티 업체이기에 앞으로도 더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음은 맥케슨이라는 회사입니다. 헬스케어 회사이며 여러가지 약을 만들어 전 세계적으로 유통을 하고 있으며 정말 엄청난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삼 년 전 코로나 때에는 이 회사에서 백신을 유통을 한 적이 있을 만큼 이름이 있는 회사입니다. 이렇게 좋은 회사, 경기에 영향을 덜 받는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는 이 이티에프의 최근 차트입니다. 처음 상장을 할 때보다 가격이 아주 조금 내려가긴 했습니다. 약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네요. 가격이 하락을 했으니 투자를 하기에는 안 좋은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지수를 보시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보시는 차트는 한국의 코스피 지수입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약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였고 오늘 소개드린 이티에프의 상장일로부터는 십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닥은 코스피보다 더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삼 개월 동안 이십 퍼센트 하락을 했고 ETF 상장일인 구월 십구일 기준으로는 지금까지 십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미국의 나스닥 지수도 예외는 아닙니다. 약 팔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한국, 미국 지수를 보시면 제가 소개해드린 상품이 얼마나 경제 위기로부터 방어를 잘 하고 있는지 아실 겁니다. TIGER 미국 캐시카우 백 이티에프는 주로 산업재, 소비재, 아이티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경제가 회복되면 가장 먼저 주식 가격이 상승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을 할 땐 조금만 하락을 하고 오를 땐 가장 먼저 오르기에 충분히 투자 매력이 있습니다. 또한 미국 주식들이기에 매달 배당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역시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변동성 장세로 접어든 글로벌 증시 상황에서는 이러한 이티에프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valuation 지표로 평가받는 잉여 현금 흐름을 기준으로 퀄리티 기업을 선별하는 TIGER 미국 캐시카우 백 이티에프를 한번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투자는 잘 알아보시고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